어디 갈까요?
밀베 갈까요? <laughs>
가요? 디귿자 누구야? 트랄님이구나. 잘 가요.
저는 대충 맞춰서 할 거예요.
팔 아픈 거, 씨.
치킨 올리고요.
노란색. 난 토끼님 따라갈래. 요즘 레이더실이 템이 잘 안 나와가지고.
좀 밀베를 잘 안 와가지고 몰라요, 잘. 밀베를 안 와, 나는 원래.
<clears throat> 어제 밀베 정복하고, 그리고 노보 가는 길에 보급 떨어져서 애덤 먹고, 애들 다 헤드 꽂고, 두 번째 빼고, 두 번째는 뛰어가는 애 못 맞췄는데 기절해서 한 명 잡고, 한 놈은 점프하는 애 공 싸가지고 마무리했지.
우와, 겁나 많아.
오.
와,
우리 가는데도 많이 떨어져요, 하기비스님.
오케이. 작은 데 가야겠다. 우리 여기 거의 너무 많은데? 토끼님?
거기도 3명 떨어졌어요. 아무것도 없어.
더 있었어요?
에?
술탄.
술탄! 안에서 날라온대?
아우씨, 우리 팀이었네.
술탄 토끼님이 안 던졌죠?
네. 저 아니에요.
안쪽에서 날라왔어. 우리 뒤쪽에서.
I need a help.
오케이. Got you.
이쪽에서 날라왔거든.
기짜했나?
Thank you.
올라왔네요.
뭐 어딨어?
네.
걔 바로 사망했어요? 카구팔.
저, 기절, 아니, 기절 사망인가?
하나 저기. 끝.
어디, 어디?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킬.
조끼 먹어야 돼. 걔 뭐 좀 들고 있었어요?
아니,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제 7탄.
아, 필요 없어. 7탄 충분. 아, 여기구나.
회복팀이 하나도 없네.
<laughs> 조끼 다 깼어, 토끼님.
회복템이 없네.
카구팔인데 파츠가 너무 없어. 웬일로 애들이 송전탑을 안 가죠?
송전탑 갔을걸요?
안 보이는데?
안 보이는데? 내가 가봐야 되겠다.
여기 털었어요, 창고?
예, 거기 털었어요.
내가 5탄이 모자라서 한참 모자라거든요.
못타는 드릴 수 있는데.
레이더실.
오케이.
존나 싸운다.
좀 이따가 8배 드릴게요. 카구팔.
네. 와, 쟤 뭐야?
혼자 다 잡네?
레이더실인데? 확인했고. 뛰어가고. 하나 안에 들어갔어요.
예. 확인.
저 지금 송전탑 내려가는 중이라 못 도와줘요.
네네. 쟤네 둘밖에 없어.
왼쪽 편으로 갔어요.
응. 밀베 정복이다, 이 새끼들아. 됐다. 확인했다. 트랄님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네, 그쪽으로 와야 돼. 아, 개핀데! 킬.
나이스.
아, 안에도 있다. 아, 저 뒤에 쏜다.
확인.
네. 어딘지 확인했죠?
예.
이쪽? 한 놈인 것 같은데.
하나 뒤에 가요, 뒤에 가요.
어디?
230, 230, be careful.
시체 개 많죠? 아니, 다 털면 어떡해. 나도 먹어야 되는데. 와, 트랄님 먹는 거 봐. 아니, 카구팔. 지금 상가방 내 거 뺏어갔죠, 지금, 트랄님.
예? 저 원래부터 상가방이었는데요?
이 나쁜 사람이, 씨.
오, 쏘지마. 일단은 님들 뒤에 치기 가려는 거 하나 잘랐어요.
오케이.
응.
죽을 뻔했네, 씨.
드디어 갑옷 먹었어.
아, 나 갑옷이 없구나.
갑옷 다 없어요.
와, 씨발 숨어있어서 못 봤어.
오른쪽 끌어줘요. 아, 내 쪽에 안 나온 듯. 아, 창문 저기서 줌이 안 땡겨졌어. 아, 개빡치네. 수류탄. 누구야, 수류탄. 얘 가야 되는데? 차가 여기 한 대 있어가지고.
끝.
나이스.
오케이.
걔 조끼 선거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.
엄청 터트렸는데 있을라나? <laughs>
<laughs> 그니까, 나 봤어, PT는. 와, 레드 존이야. 빨리 먹어야 돼. 아니면은,
그래도 많이 남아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일갑박이긴 하지만.
가야 돼, 가야 돼.
타! 야, 타!
Come, come, come.
노잼사 하고 싶지 않아.
오씨, 완전 가운데네?
뭐 음주운전 하시나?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그려?
아, 이 정도면 괜찮은 거임.
뭔가 다 잡긴 다 잡았는데 아이템이 후줄근하네, 나는.
넘어갈까요? 아니면은, 한 번 더 멈춰요? 나 지금 7탄만 있네요. 쭈루루. 7탄 200발.
<clears throat> 파츠가 없어, 파츠가. 내가 지금. 아, 연사를 때리고 싶은데 반동 잡기가 힘들어.
이거 있을라나?
있을 가능성 있지 않을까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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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였죠?
와, 약 하나도 없는데, 나.
제가 진통제 하나 드릴게요.
그것도 쓰지 말아봐요.
없어요, 다리에.
네.
위쪽에 팔집 쪽으로 갈게요. 집 많은데.
네.
오케이.
차 있어도 붙어요.
모르죠. 근데 이게 다 건물 하나는 먹고 있어야 될 것 같아. 아, 뒤에서.
아, 총 쏘는데. 총 쏘는데.
어디가? 아니, 뒤로 후진을 해요, 이 사람아. 자꾸 앞으로 갈라 하지 말고. 앞에 총소리 나요.
네. 오.
문 열려있고. 이분 진짜 운전. 아, 당연히 뭐든 다 열리고.
우리 뒤쪽 주의, 뒤쪽 주의.
네.
네.
그리고 전면 쪽에도 하나 소리.
그니까 우리 잘못하면 양각 잡혀요.
저기 있다.
어디?
15방향 하나 뛰고 있어요. 식생 때문에 가렸다.
아, 저 언덕에 싸우고 있는데? 15 말한데?
예.
아, 너무 멀어, 근데.
우리 쓰던 놈들 조심해야 돼.
네.
따라올 거야, 아마.
대탄이 끝까지 안 나오는구나. 아, 우리 근데, 잠깐만, 어디로 가야 돼? 아, 일로 가야 되네. 290 방향으로 가야 되네. 잘하면 쟤네들 만나겠다.
차 안쪽으로 뺄게요, 일단. 아파트냐, 차집이냐.
<clears throat> 차집을 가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저기는 뚫기도 뚫기 좀 막기가 힘들어가지고.
195에 차 뭐지?
아, 구상이 한 개밖에 없어. 왜 약이 너무 안 나와. 안 보여. 뒤는 계속 안 보여요.
여기에요.
총 끈 거 저예요. 뭐야, 저 UAZ는.
뜬금없이 있어가지고 뉴욕지가.
아파트 쪽으로 한 팀 들어갔어.
우리 쏘던 애들인가?
초.
아직 있다.
210방향.
네, 아직 있어. 나는 155에서 들렸는데? 어?
230. 애답.
에미사 쏘은 게
일단 차 타고 갈게요, 저는.
되게 가까웠는데? 여기서 아파트에서 쉬어. 트라인 그쪽 조심해요. 에미사 소음기 사운드 났어. 우리 갈려했던 집 사운드. 아닌데? 뒤에서 사운드?
아파트인데?
235.
아파트 아니야.
235, 235.
아파트가 아니라 하나는 25, 하나는 토끼님 쪽.
아니요, 아니요. 그, 자기장, 자기장.
아, 뭐 그래 말하든가.
네.
차고지. 아, 차고지 벽 뒤에 있네. 저 몇 미터야? 차고지 벽? 한 발은 맞췄는데 헤드가 안 박혔네. 저기 오토바이 방금 내려갔다. 토끼님, 255방향에 오토바이 있죠? 방금 지금 천천히 내려가고 있거든요.
255요?
네, 근처에 사람 있을 거예요. 방금 내린 것 같아. 아, 있네. 아닌데? 아, 오토바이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두 명. 두 명.
있죠? 어디 쪽에 있어요?
250.
바위에 있어요? 나무에 있어요? 아, 왼쪽에.
아무. 네.
하나 가만히 있으면 쏠게요.
가만 있어. 삼도 가만히 있어. 들켰다, 이거.
뭐야? 이게 헤드가 아니야?
대충 들켰어요, 얘 위치.
아, 침착해, 에임아.
일단 두 대.
응.
삼뚝 두 대. 그리고 앞쪽에 있는 애는 몰라요.
나 이거 왜 갑자기 탄이 위로 튀지? 나 이거 올렸나? 아, 0점 거리 올려놨구나. 아.
아씨.
뒤에 있어, 뒤에. 토끼님.
그 차. 네, 차. 헤드 한 대 까놨어, 일단은. 삼뚝 아닌 애는. 오른쪽으로 하나 돌고 있고,
아, 너무 많은데? 차도 돈다.
차로 이동한다. 240쪽으로 갔어요.
네, 쟤네 삥 돌았어, 크게.
엎드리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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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리게 좀.
아, 제 아파트 옥상. 한 놈.
확인. 네, 저 뻘뻘뻘 뛰어댕겨가지고.
와, 왜 헤드가 아니지 그랬는데. 아, 가만히 있어라, 제발. 가만히 있어라. 너 좀 잡게.
가만히 있다. 쏠게요.
아니, 아니.
하나, 둘, 셋. 나이스.
아,
스나가 세 대 날라갔어.
나 헤드인 줄 알았는데 내가 헤드가 아니었어.
제가 맞췄네요. <laughs>
와, 이걸 또 이렇게 뺏겨? 킬을?
그러면 저 아파트 건물에 애들 있을 거고, 오토바이 있어요.
예.
그거 아까 전
와, 이거 우리 쪽, 이쪽을 빨리 봐야 되는데. 아, 얘네들 어디로 뛰어갔냐?
바로 어그로 끌게요.
그렇게 끌면, 아, 저기 있다. 저 멀리 간다, 얘들.
확인, 확인. 아, 찾았어, 저.
가만히 있으면 쏠게요.
헤드.
응? 어디 간다, 왼쪽. 삼쪽.
살린다, 살린다.
네. 크게 돌아가요. 킬!
예.
아, 기절, 기절, 또 기절. 또 있다. 또 있는데, 그러면?
한 대.
뭐야?
한 대 깠어. 나 돌, 돌, 돌.
네.
흰차. 제가 머리 한 대 깠어요.
자기장 줄어들고, 쟤 어떻게 나와야 되고.
제 개피, 개피. 한 대 맞았어. 끝.
킬!
오케이.
이렇게.
킬.
나 대탄만 챙겨올게요, 빨리.
뛰어와요. 피방향. 한 대.
아싸, 군용조끼 입었다.
아! 약을 안 챙겨왔어. 아씨. 나 구상 한 개밖에 없는데. 나 기절한 거 뒤졌고. 아, 약 좀 챙겨야겠다.
야.
제 바로 앞에 있어요. 하나 85방향에.
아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, 확인. 잠깐만요. 천천히. 아, 차 맞았어, 미친. 와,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왜 이러냐.
20방향 나무.
예. 아,
정면 쪽에 낙선에 하나 또 있었어요.
네.
나무 쪽에.
Kill, kill, kill. 바로 킬, 바로 킬.
걔 잡은 거예요?
예. 파란색 옷 말하는 거잖아요.
토끼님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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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우물 쪽에.
어디요?
물.
우물, 우물. 쟤네 구상 많은가? 혹시 모르니까 구상 챙겨야겠다. 오케이.
수류탄 날라온다. 기절, 하나 기절.
네.
한 대.
네. 저 위로 돌게요.
집 안으로 들어갔어요. 끝.
나이스.
아! 쏠라 했는데.
11kill.
이번 판은 내가 허무하다. <laughs>